기탄잘리, 신께 드리는 노래. 라빈드라나트 타고르. 낭송 마하요가. 8. 축제의 초대. 노는 아이에게 왕자의 옷을 입히고 보석 목걸이를 걸어준다면 걸음마다 옷이 걸려 신나게 놀지 못합니다. 부딪히면 찢어질까, 흙먼지에 더럽혀질까 걱정하면서 세상과 멀어지고 움직임은 늘 조심스럽기만 합니다. 어머니, 호화스런 옷치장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지요. 행여나 그런 일로 이 건강한 대지로부터 멀어져 모두가 함께하는 세상에 속할 자격을 잃게 된다면 말입니다.